안녕하세요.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자 여러분. 참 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. 이 땅콩과자 이거 지금 제가 만들어서 가져오려고요. 정말 아주 고생 많이 했습니다. 한 4년 전에 들어오려고 준비를 하던 건데 그 코로나 지금 터졌지요. 또 우크라이나 전쟁 터졌지요. 그러다 보니까 또 미얀마에 그 사건 난 거 아시죠? 막 그렇게 사건이 나고 해가지고 제가 들여올 수가 없었어요. 근데 이제 겨우 어저께 물건이 이제 들어왔습니다. 이게 지금 들어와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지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, 땅콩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요, 그 영양 성분이 아주 다양하게 함유되어 있어 가지고 인간들의, 그러니까 사람들의 건강에 매우 유익한 그런 아주 뿌리 식물입니다. 그 땅콩의 영양 성분 중에 단연 돋보이는 것이요, 단백질입니다, 여러분. 단백질은 여러분 인간의 그러니까 3대 영양소, 탄수화물, 단백질, 지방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3대 영양소. 그 탄수화물은 65%, 단백질은 20%, 지방이 15% 이 정도로 균등하게 섭취를 해야 되는데, 우리나라 사람들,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 단백질이 너무너무 부족해요. 탄수화물 과잉이고, 그래서 이 단백질이 많이, 특히 어린이나 노년층 어르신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이, 보충해야 될 것이 단백질입니다. 이 단백질이요, 매우 중요하다는 거 오늘 여러분들께 특히 광고 이렇게 알려드립니다. 그리고 식물성 단백질은 동물성 단백질보다 소화가 쉽고요. 그리고 체내 흡수율이 매우 높습니다. 그러니까 소고기나 다른 돼지고기나 이런 또 물고기보다도 더 우수한 단백질이라는 거죠. 땅콩에서 나오는 단백질이요. 그 다음에 땅콩은 단백질만 높은 것이 아니고요. 그 다양한 그 비타민과 미네랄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특히 비타민 E, 비타민 E 여러분 어디 좋은 거 아시죠? 비타민 E는요, 그 토코페롤의 원료가 되고 그 체내에서 면역 기능, 특히 항암 기능을 아주 활성화시키는 매우 중요한 또 영양소입니다. 마그네슘, 칼슘, 인, 그런 아주 미네랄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건강한 뼈와 치아를 유지시켜주는 그런 콩과 식물이고, 특히 피로를 줄이는데 비타민 E가 많이, 그리고 항암작용 매우 중요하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땅콩에는요, 다양한 항산화제가 함유되어 있어 세포의 손상을 예방하고 면역력을 향상시킨다고 이렇게 이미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. 굳이 황금손이 이렇게 주접을 떨지 않아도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. 땅콩이 건강에 좋다는 거. 그러니까 땅콩은 단백질이나 식이섬유, 비타민, 미네랄 등이 매우 매우 많이 들어있고 항산화 작용이 강하여 노화 방지, 특히 피부를 아주 아름답게 꾸며주는 피부 미용에도 매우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러니까 땅콩 많이 드시고요. 건강한 우리 삶을 누리시기 바랍니다. 오늘 땅콩 제가 여러분들께 재미있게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휴, 묵직합니다. 이게 지금 5kg이 들었는데요. 실중량이 5kg이 들었는데 이 땅콩 과자입니다. 땅콩 과자. 이 단백질이 많이 들어있는 땅콩 과자. 여러분들 이 땅콩 과자 우리 가정에서 꼭 드셔야 될 이 상비품이라서 조금씩 조금씩 포장을 안 하고요. 아주 그냥 왕창왕창 포장을 했습니다, 여러분. 이게 무려 5kg입니다. 와, 엄청나네요, 엄청나. 이게 약 550개가 들어있습니다. 550개. 이렇게 많은 땅콩 과자. 이 땅콩 과자의 특징이요, 이렇게 까기도 쉽지만은 이게 여름에 장마철에 눅눅해지지 않게 다 개별 포장을 했습니다. 개별 포장을 했고, 특히 어르신들 치아 이렇게 의치, 그러니까 틀니 같은 거 했을 때 사탕 잡수시다가 젤리 같은 거 잡수시다가 씹다가 쏙 틀니 빠지면 그거 참 난처한 일이거든요. 이거는요, 매우 부드럽게 딱 입에 넣으면 싹 바스러집니다. 이렇게 잘 바스러집니다. 그리고 고소하고요. 특히 미얀마 땅콩은요, 전 세계적으로 맛이 좋기로 아주 유명합니다. 소립종입니다. 작아요. 우리나라 땅콩, 중국산 땅콩 한 3분의 1 크기 정도 됩니다. 그렇게 맛있습니다, 여러분.
아, 맛있네요. 정말 맛있습니다. 이게 땅콩이 무려 35%가 들었어요. 볶은 땅콩이. 그러니까 얼마나 맛있겠습니까? 여러분들 집안에 어린이들, 그 다음에 우리 어머님들, 아버님들, 연세 드신 분들 이거 한 보따리씩만 선물로 해드리십시오. 이게 식사 대용도 되지만은 간식으로도, 영양 간식으로도 최고입니다. 최고. 그러니까 이거 이번에 저희가 택배비 포함해 가지고 한 보따리, 완전 한 보따리입니다. 이게 5kg 한 보따리에 택배비 포함해서 65,000원씩에 여러분들께 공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만 이것도요, 저희가 본사에서는 주문을 받지 않고 주식회사 황금손 대리점, 지사, 요 뒤에 이 영상의 뒷부분에 다 이렇게 지역별로 나누어져 들어 있으니까요. 그분들에게 전화하셔가지고 주문을 많이 좀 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. 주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우리 아주 친절하게 잘해 주실 거예요. 정말 이 과자를 드셔본 분들마다 어찌나 좋아하시는지요. 한국의 땅콩 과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제가 이름을 들먹이면 안 되니까 그런 땅콩 과자들 그거요, 게임도 안 돼요. 너무 맛있어요. 그리고 실제로 세계에서 가장 맛있다고 하는 그 땅콩, 이거 미얀마 땅콩으로 만든 과자, 여러분, 이거 하나 갖다 놓으면 그냥 푸짐하게 어머님, 아버님들 그리고 어린이 간식을 드리더라도 아주 좋은 거니까요. 진짜 좋은 땅콩이 35%나 들어있다는 것. 그리고 이 중량 대비요, 단백질이 10%입니다. 그렇게 어마어마한 양이 들어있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요. 주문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. 바로 내일부터 저희 주문 주시면 바로 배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택배비 포함해서 65,000원입니다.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
배대열의 세상만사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손은 큰 힘을 얻습니다.